오늘은 런던을 떠나는 날이라서 이거를 마지막으로 런던은 이제 안녕입니다. 다시 런던에 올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온다면 아마 다시 안 올 거예요.
저희의 붕붕이 C3를 소개합니다.
무핸들의 좌수동 기어 <coughs> 망했쥬?
많이 올 것 같아. 너무 무섭다. 차 긁는 건 너무 무서운 일이야. 남편, 이 아이 이름은 부르즈야.
어디서 나온 이름이야?
멍이란 뜻이야. <laughs> 퍼런 멍 같아서 부르즈입니다. 남편, 매뉴얼 운전 어때? 오른쪽 좌석에 매뉴얼 운전.
또 해보니까 할만하네. 겁먹었어. 내가 막상 하면 잘해.
급하게 아침에 유튜브로 찾아보더라고요. 평범한 영국의 driving road입니다.
저희는 지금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와 있습니다.
나는 다녀왔으니거든. 1분 1초라도 빨리 들어가야 돼.
아, 이렇게 예약한 거를 여기서 티켓을 바꾸면 돼요. 이렇게 티켓이 나옵니다. 보이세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침 일찍 오는 게 좋아요.
Welcome to 호그와트. 엄청난 복도를 지나서 호그와트 마법학교로 갑니다. 저희가 이것 때문에 런던에 왔거든요. 런던 브릿지가 보고 싶었겠습니까? 영국 박물관이 보고 싶어서 런던에 온가요? 다 이거 보려고 오는 거지. 존잼. 남편, 난 여기서 헤르미온느를 할 건데 남편은 뭐 할 거야? 말포이 할래? 중간중간 엄청 많은 기념품 샵이 있대. 그때마다 주머니 털린다더라.
Fantastic. Welcome home, everybody.
Of the planet. But meanwhile, another
A round of applause for my birthday helpers, please, and follow me in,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of course, the one.
아니에요.
Our precious piece for the purposes of the tour. These were actually hand-painted.
영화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장면이 식당 세트장이에요. 성에서 쓰는 그 돌을 사용해서 나무들까지 디테일을 위해 가지고 오래된 나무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이런 벽 세트장의 칠 돌 같은 게 성에 있는 돌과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
여기는 움직이는 계단이다. Some that led somewhere different on Friday. 이게 버터비어인가? 남편찡은 어디 갔지? 그리핀도르 남자 기숙사래요. 디테일하다. 옷 벗어놓은 거 하며. 진실의 거울이에요. 내가 보이는데? 여기는 해그리드의 오두막입니다. 드래곤을 좋아하는 해그리드. 님부스 2001이 나왔어요. 저걸 열면 가운데서 퀴디치 골든볼이. 어머, 여기서 세상에 저걸 할 수 있다니. <laughs>
Artie's little dress on Harry's robes, and then next to it was Krum and
이제 금지된 숲으로 여행을 떠나자규. 오, 이제 Forbidden Forest로 갑니다. Oh my gosh, this makes me feel 아주 무서운 곳이야. 천장의 거미줄까지 엄청 디테일해요.
중간에 나오는 기념품 샵인데 웬만한 덕후들도 가격 보고 안 산다는. 가볍게 45,000원 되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어때? 나 헤르미온느 같아?
여기가 호그와트로 가는 기차 station입니다. 9와 4분의 3 정류장이에요.
저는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를 탑니다. 이제 정말 학교로 돌아가는 날이 왔나 봐요.
여기서 친구들을 처음 만난 데지.
응. 여기 그거 있다. 기지마 젤리. 아무 맛이나 나오는.
저거?
If you go back to that one, there was a handprint on the window.
이렇게 동작하면은 얘가 도비가 움직여요. 과연 그녀의 선택은? 결정했어.
남편이 남자답게 이걸로 해. 딱 집어줘.
그리핀도르.
그래핀도르. 오늘 해리포터 스튜디오 어땠어?
해리포터 스튜디오 생각 이상으로 괜찮았어.
<laughs>
해리포터 영화를 안 본 사람도 가면은 충분히. 그리고 엠마왓슨은 너무 예뻤어.
오늘 내가 엠마 왓슨이었는데.
야, 엠마?
<laughs> 뒤질래?
오늘 해리포터 스튜디오는 진짜 최고였어. 모자 되게 비싼데 돈 안 아까웠고 모자 기분 나쁘게 슬리데린 모자가 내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안 돼, 안 돼 하면서 해리포터처럼 내 운명을 개척해 나갔어. 그리핀도어로 내가 샀지. 어때? 오늘 하루 엠마왓슨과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간 기분이?
어.